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제일 중요한 게 비오제이네요. 통화정책회의고요. 여기서 금리 인상이 나오면 시장이 충격을 먹을 거예요. 지난번에도 금리 인상 없을 줄 알았는데 나오면서 충격이 발생을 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는 비오제이의 어, 금리 인상은 쉽게 안 받아들입니다. 엄청 무섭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 꼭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음 주는. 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 때 금리 인상을 만약에 하게라고 하면 영 점 육까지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얘가 일 점 영 언저리까지 불러도 언급이 나온다면 어우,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고 영 점 육으로 유지를 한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영 점 육을 유지한다면 보합은 될 거고요. 어, 영 점 육 유지하면서 상승에 대한 기미를 보이면은 주가는 조금 무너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공통된 내용 나오면 여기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비오제이 나오기 전에서 그 위험에 따라서 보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비오제이가 금리를 동결하면은 반등이 나올 거고 아니면 내려갈 거예요. 그 다음 피피아이도 똑같이 어, 피씨, 피씨 물가지수이기 때문에 이게 낮게 나온다면 똑같이 또 올라갈 겁니다. 유지되거나. 넷플릭스 실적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올라갈 거고요. 우리나라 생산자 물가지수는 걱정입니다. 조금은 걱정이에요. 조금은 걱정이고 그럴 경우에는 조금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주는 어, 올라가다가 내려올 가능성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여기가 관건이에요. 얘가 만약에 일 점 영에 가까운 언저리로 올라가거나 이거에 대한 언급이 나온다면 그냥 내려갈 겁니다. 쭉 내려갈 겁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조금은 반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에스엠엘은 반도체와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실적과 연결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밀리면 똑같이 주가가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다음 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목별, 업종별 이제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야간 시장 기준으로 삼백십오를 돌파를 했네요. 삼백십오를 돌파를 했으니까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백십오를 돌파를 하면 사실상 요 부분, 요 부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음에 있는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오까지 한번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지난번보다 좋은 거는 여기서 밑에서 낮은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힘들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고 N자형 상승이라면 이걸 돌파를 이번에 하는지 안 하는지까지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도 보다시피 내려올 때 두 번 찍었어요. 이틀에 걸쳐서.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까지도 올라간다고 봤을 때는 또 두 번 찍어서 돌파를 하면은 올라가는 거고요. 아니면 내려올 거다. 내려오는 시간에 보면서 인버스 잠시 들어가도 되는데 이번에는 하단이 조금 다른 게 이때는 이렇게 뚫렸지만 여기에서 지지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늦으면 삼백오까지. 네. 그러면은 연착륙 비슷한 분위기로 사월, 오월까지 상승 랠리가 조금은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KOSPI 보러 가겠습니다. 업종별로 보게, 볼게요. 업종별로 어, KOSDAQ부터 볼까요? KOSDAQ을 보시면은 월봉 기준은 이제 꼬리를 달아주고 이제 올라온 거예요. 요 구간으로 간다고 했죠. 그리고 일봉 기준으로 보시면은 여기 요 구간, 요 구간을 지키면서 올라온 겁니다. 네, 결국에는 올라왔고요. 어, 일월부터 쭉 상승을 한 겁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이번에도 동일하게 KOSPI랑 동일하게 이거를 약간 비슷하게 끄면 요거 정도네요. 칠백이십오를 돌파하는지, 그 다음에 혹은 요걸 넘는지. 이때까지 어, KOSDAQ은 요거를 넘지를 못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아킬레스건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번 주봉으로 시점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한 번도 제대로 넘은 적 없죠. 이번에 아마 돌파를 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면 돼요. 왜냐면 얘가 내려왔으니까. 한번 돌파를 해줘야 여기 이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바닥을 짚고 이제 상승장, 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비축을 하는 거거든요. 짧지는 않을 거예요. 한 일 년은 걸릴 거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걸릴 거다라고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돼요. 코로나일 때는 특별했던 게, 코로나일 때는 기억나시죠? 나라가 돈, 전 세계 나라가 한꺼번에 돈을 다 같이 풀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일 때는 이렇게 상승장이 나올 수 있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이 구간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요 구간이랑 닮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익절이라는 겁니다. KOSDAQ 시총 상위 종목들은 그렇게 대응해 주시고요. KOSPI 기준으로 이제 볼게요. KOSPI도 동일하게 일월 동안 일월 랠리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봉 보도 빨간봉으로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빨간봉을 만들어낸다는 건 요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다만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일본의 금리 인상이라든지 혹은 미국이 어, 물가지수 높게 나올 경우에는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영 점 이오 정도로 상승하는 거를 시장에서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계는 있다는 거 꼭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돼요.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코로나일 때 전 세계가 일동 단결했을 때만 가능하다. 지금은 일동 단결 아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동산 해결 안 되고 있고, 일본은 금리 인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에 갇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이거랑 비슷한 차트가 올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서 이번에 일월에 랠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월까지 이 랠리가 이어진다면 익절을 좀 하시면서 현금 보유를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당겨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이 턴에서 끝날 수도 좋겠지만 이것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아닌 걸로. 요까지는 아닌데 요거 절반 정도까지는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천 이하는 무조건 thank you다 라고 보시면서 어, 하시, 어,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달러 보고 마무리할게요. 달러가 더 내려왔어요. 야간 선물 기준에서 이거보다 더 내려왔고요. 어, 삼십칠 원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금 뭔가 이상하죠? 느낌이 여기서 지지받고 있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계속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계속 월봉으로 갔을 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보는 거는 월봉도 다 안 나오네요. 그냥 여기 볼게요. 천오십 원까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지금은 천오십 원까지 간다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천오십 원이에요. 그러나 어, 천오십 원까지 가는 것보다는 이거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 내는 게 더 나으시거든요. 달러 인버스는 거의 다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돈을 그냥 현금 보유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시장에 여한다면은 뭐 일부 종목들, 많이 떨어진 종목들, 이십, 삼십 퍼센트 나가나 사십, 오십 퍼센트 난 종목들이 있으면은 일부는 비중이 작을 거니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어, 달러 같은 경우는 일 번 청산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어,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음 위험까지는 달러가 여기와 삼백 원, 삼백오십 원 사이에서 놀다가 움직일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는 주초에는 조금 좋은데 일본 금리 그거를 유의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